안녕하세요. 상민통운과 함께하는 지입의정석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화물운송업이나 특히나 지입차 일자리 알아보시는 분들 아마 정보 탐색하시면서 굉장히 많이 보셨을 항목인 것 같은데, 오늘은 유가보조금이 무엇이고 어떻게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고 이런 내용들을 좀 일반적으로 개괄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보조금이라는 말 자체에서 뭐 아실 수 있겠지만 개인 사업으로 사업자 등록하셔서 화물운송하시는 분들이 그 개인 사업 등록증을 가지고 신청을 통해서 정부에서 사장님들이 한 달 동안 운행하시는 동안 들어가는 기름값이라고 하죠. 유류비의 일부를 어느 정도 한도 내에서 지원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일단은 보조금이라는 단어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사업 등록자로 화물운송업을 하시게 되면 그걸 통해서 관계기관에 등록을 하고 본인이 원하는 그 금융기관이나 카드사에서 화물복지카드라는 그 카드를 발급받아서 그것을 사용하시는데요. 그래서 마치 이게 정부에서 보조해주는 어떤 금액이다 보니까 주유는 주유대로 내가 따로 한 다음에 그걸 정리해서 어디에 뭘 보내서 또 환급을 받고 이렇게 굉장히 복잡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요즘은 화물복지카드라는 좋은 제도가 되어 있어서 본인이 심지어 원하는 뭐 A은행이라든가 B카드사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카드사나 금융기관 통해서 화물복지카드를 발급받아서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일반 저희 차량들, 자가용들 주유소 가시면 그 포스기 단말기에다 실제 카드를 이제 삽입하고서 넣는 것처럼 그렇게 단말기가 되어 있는 곳에 가서 화물복지카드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부에서 주는 제도이다 보니까 요즘 그 작은 1톤 차량들 중에서 최근에 많이 늘어난 전기자동차나 또 LPG가 들어가는 화물차들, 이런 데도 이제 보조금 정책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지입의 정석답게 지입차는 아무래도 최소 5, 6톤 이상의 중형 이상의 차량을 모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경유가 주로 들어가는 큰 차량, 즉 화물차 중에서 경유가 들어가는 차에 대한 유료 보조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화물차 톤수에 따라서 매월 지급되는 그 보조금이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지입차나 제대로 된 좀 중형 이상의 화물차, 즉 5톤이 초과되고 8톤까지 차량은 2200리터 정도, 그리고 8톤 초과부터 10톤까지는 2700, 그리고 10에서 12톤까지는 3,059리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12톤이 초과하는 가장 큰 대형 차량의 경우는 4,308리터까지 그 한도를 가지고 한 달 내에 사용한 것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화물복지카드로 계산하셨을 때 보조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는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제가 정부에서 이런 제도를 통해서 사장님들이 한 달에 들어가는 유류비 사실 굉장히 많이 화물차 만약에 달달이 그 활부를 하셔서 활부금을 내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유류비와 활부 차값 요 두 가지가 아마 경비 지출에서는 가장 큰 항목을 차지하는 좀 비중이 큰 건데요. 이렇게 정부에서 일부를 보조해 줌으로써 사장님들의 유류비 부담을 굉장히 낮출 수 있는 좋은 제도입니다. 자, 이렇게 정부에서 좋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이걸 또 악용하시는 사례들이 생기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악용하는 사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내가 경유로 돼 있는 화물복지카드를 갖고 있는데 다른 차량에 뭐 휘발유를 넣는다던가 그런데 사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편법이나 불법으로 사용하고, 또는 주유 들어간 양을 속여서 더 많이 넣은 것처럼 뭐 서류를 꾸며가지고 뭐 어떻게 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좋은 제도이니만큼 여러 명들에게 똑같은 혜택을 준다는 어떤 그런 공평의 원칙에 따라서 나라에서는 필요하면 형사고발까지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고 정확하게 순서와 절차에 입각해서 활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그래서 정부에서 주고 있는 이런 좋은 제도를 또 잘 받아서 활용하심으로써 전체적으로 화물 운송업의 그런 건강 상태를 더 좋게 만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지입차주 또는 화물차 운전하신 분들의 의무이자 또 권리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화물차를 좀 준비하시고 지입차 관련해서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그래도 좀 나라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는 제도가 있다라는 것을 좀 설명드렸는데요. 전반적으로 화물차를 생각하시고 다음 나의 일자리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복합적으로 이렇게 다루면서 하나의 틀 안에서 그 절차를 보시면서 좀 이해하시는 방식이 아무래도 전체 화물업을 이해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영상 하나하나에는 조그만 조그만 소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지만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것이 궁금하시거나 하면 언제든지 저희 상민통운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드리고 도움드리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가보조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